안녕하세요. 일기장 삼자매 아리.
알아요.
오늘은 어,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저희가 최근에 할머니네 집에 있어서 영상을 못 찍었어요. 어, 그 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오늘은 어, 제가 이제 조금 있으면 중학생, 지금 중학생이지만 입학식을 하는데 그때 제가 이제 중학생이 돼서 <laughs> 어, 교복과 제 파우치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교복 보러 고고! 짠! 이게 바로 저희 학교 블라우스예요. 이쪽 부분이 굉장히 체크무늬가 있고 이쪽도 체크무늬가 있어요. 저는 스마트에서 구매를 하였고 나머지는 다른 블라우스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는 저희 학교 조끼입니다. 저희 학교는 굉장히 되게 군색? 그런 되게 진한 초록색이랑 남색이랑 그런 와인색이 포함되어 있는 그런 계열이에요. 이거는 되게 남색 계열이고 이쪽은 다른 색이에요. 이건 저희 학교 이름 가려놓은 겁니다. 짠! 요거는 저희 자켓인데요. 이거는 굉장히 초록색이에요. 화면에는 잘 초록색으로 안 보일 수도 있지만 굉장히 초록색이랍니다. 아, 여기 단추에도 저희 학교 이름이 적혀있으니까. 여기도 저희 학교 이름 적혀있고요. 저 스마트에서 구매, 구입을 하였고 이쪽에 안주머니예요. 안주머니 꽤 깊어요. 그리고 이쪽에 주머니가 양쪽에 달려 있습니다. 짠! 이거는 저희 넥타이인데요. 이것도 스마트에서 구입을, 다 스마트에서 구입했지. <laughs> 넥타이는 굉장히 와인색이에요. 짠! 요거는 치마입니다. 치마는 방금 보여드렸던 모든 것들의 색이 다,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이쪽은 허리 줄이는 거 있고 스마트, 그리고 자켓이랑 지퍼가 달려있네요. 아, 깜빡하고 가디건을 소개 안 드렸네요. 여기 똑같이 체크무늬 있고 이렇게 가디건은 요런 색이에요. 되게 초록, 군색? 되게 진한 초록색이랑 남색이 합쳐진 색이고 이것도 <laughs> 가래꽃 체크무늬. 아까 색이 잘 안 보였던 것 같아서 다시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남색, 되게 여기는 회색? 어! 모자이크 처리하겠습니다. <laughs> 이거는 다 색이 포함되어 있, 아까 말해, 말씀드렸던 치마입니다. 그럼 파우치 보러 고고! 네, 교복 잘 보고 오셨나요? <laughs> 자, 제 파우치를 소개해드릴게요. 이게 제 파우치인데 제 가죽 재질, 전에 소개해드렸던 적 있나? 친구가 줬던 건데 한번 안내를 보여줘. 핫! 야, 나와라. 첫 번째로 빠밤! 뿅뿅! 이거는 제가 전에 대구 갔다 온 일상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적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다들 아실 거라고 생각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짜잔! 여기 사진이 첨부될 겁니다. 이거는 전에, 전에 말씀드렸던 적 있나? 이거 친구가 생일 선물로 줬던 틴트 워터 젤 페리페라 거예요. 자, 쭉 발색은 굉장히 진합니다. 다음 걸로 슝! <laughs> 짠! 이건 제가 어제 할머니 댁 가서 산 건데 귀엽죠? 수박바입니다. 이것도 사진에 첨부될 겁니다. 이거는 되게 학교 가서 티 안 나고 바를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굉장히 립글로스하고 촉촉해요. 안 좋은 점이 있다면 엄청 끈적끈적하다는 거?
붓이 이상해요.
<laughs> 다음은 요거! 이거는 립밤인데 이거 사진 첨부하지 않을게요. 그냥 보여드리기만 할게요. 립밤이 굉장히 촉촉하고 좋아요. 안 보이시겠죠? <laughs> 그냥 발라볼게요. 촉촉촉. 그냥 촉촉해졌나요? <laughs> 마지막 걸로! 짜잔! 요건 블러셔예요. 귀엽죠? 이것도 사진이 첨부될 겁니다. 이거를 비닐을 벗기고 여기를 톡톡톡 해서 해주면 되는데 여기 띠야! 톡톡톡톡 핑크핑크 해졌나요? 뭐 잘 모르겠네요. 화면상으로. <laughs> 마지막에 제가 교복 입은 영상이, 아니, 기, 교복 입은 사진이 마지막에 있을 테니까 꼭 봐주시기 바래요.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